안녕하세요. 의성 은혜농장입니다. 의성 한지 마늘을 지금 건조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중자 2.5cm 이상, 거의 3cm 이상 됩니다. 3cm 이상 됩니다. 2.5cm 이상, 100개 한 접에 15,000원. 작업도면 먼지 없고 뿌리 제거한 다음에 이제 판매합니다. 한 접에 15,000원. 그리고 2.5cm 미만 3cm도 있고 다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하가 10kg 한 포대에 10kg 한 포대에 5만원입니다. 10kg 한 포에 5만원이고요. 지금 올해는 비가 잦은 탓으로 좀 뿌리가 험해서 먼지 없게끔 깔끔하게 해가지고 판매합니다. 그리고 지난보다는 원래 좋은 관계로, 날씨 관계로 담화가 씨알이 지난보다는 약간 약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보다시피 보면 마늘이 깨끗하지 못하고 좀 어설픕니다. 이런 식으로. 이 어설픈 것을 다 일일이 다 이렇게 제거해가지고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보였습니다. 이것도 머리 다 들고, 여기 우리가 판매할 적에는 보통 한 접에 100개를 한 접인데, 이 사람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뭐 잘못된 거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105개를 우에 드렸습니다. 그래서 105개인데 한 접에 편하게 받아보시고 한두 개 험한 게 있더라도 그걸로 대체할 수 있도록 105개를 넣어드립니다. 그래서 의성 은혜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